다 먹었나? 들여 마셨다가 <laughs> 갈비뼈가 어떻게 됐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했어? 태리 손 보여줘봐. 이게 뭐야? 줘봐. 이렇게 더러워? 못 살아 진짜.
어, 어차피 처음 씻을 거니까.
아, 그래서 손으로 만지는 거야? 아, 진짜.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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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종이에다 묻혀줘봐. 손바닥 찍어줘. 옳지. 한 번 더. 깨끗하게 씻어줘. 음, 어떡해. 너무 행복해.
왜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 기빨렸어?
어, 사진
네.
아, 진짜.
이렇게지?
응, 맞아. 옳지.
그렇지, 뭐 빨김치나 빨김치 안 먹겠다는 얘기네. 그러다 오는 거 보니까.
하나, 둘, 셋,
하나. 어, 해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응. 맞아. 열, 열 어딨지? 열? 열, 응, 해봐. 연결해주세요. 맞아요, 열.
태는 조금 빠르게 할게.
배는 빨리 할 거야?
조금 빠르게.
응, 알았어. 조금 빠르게 해줘.
시작.
응.
누가 더 빨리 갈까?
내기 아니라며.
응?
내기 하는 거 아니라며.
조금, 조금 내게 하자.
아, 조금 내기해? 알았어.
조금.
아, 태리가 너무 잘해가지고 엄마가 할 수가 없는데 엄마 너무 천천히 해. 잘 모르겠어. 어, 벌써 다 했어? 이, 벌써 다 했어? 이걸로 테리 재활용품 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어떠신가요? 옷이 어떠신가요? 예쁘게! 귀여워. 뭐야? 달팽이야? 봐봐, 엄마 보여줘봐. 으아, 진짜 달팽이 살아있는 거야. <laughs>
달팽아.
음, 비 와가지고 달팽이 나왔나봐. 에이, 귀여워.
내가 좋아하는 달팽이가 오늘 만에.
기분 좋아?
네, 좋아하는 달팽이. 다음, 다, 달팽이 다음 친구들은 어디에 간 거지?
그러니까 테리가 데리고 와서 달팽이 친구들 없어 헤어져가지고 슬프면 어떡하지? 달팽이가 슬퍼하면 어떡해, 테리야?
달팽이야, 내가 찾아줄게.
<laughs> 어, 야옹이다.
야!
검은 고양이네.
야! 냐냐냐.
테리가 좋아하는 야옹이네.
야!
야옹이 어디가?
영아!
어, 조심해, 테리야.
안녕! 안녕! 안녕!
귀여워. 어머.
저들 뭐 먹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 먹고 있는 거지? 우와!
안녕하세요. 저 좀 전에 병원 다녀왔고, 어, 제가 그 이 차 채취 때부터 이 차랑 삼 차 둘 다 채취할 때 보면은 자궁 내막에 계속 물이 찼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알고는 있으라. 근데 채취할 때는 상관없는데 나중에 이식할 때 계속 물이 차면은 이식하기가 힘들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이제 내막에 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배아를, 배아를 넣었을 때 이게 자궁에 착상이 되어야 되는데 물 때문에 이렇게 흘러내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채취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 이식할 때가 되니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에도 병원에 갔었는데 그때도 살짝 물이 있다고 하셨고, 근데 이거는 뭐 그 배란기 때 생겼다가 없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된, 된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좀 걱정이 됐거든요. 근데 오늘 진료를 받더니 오늘 보니까 이제 내막에 물이 없다고 하셨고 다행히 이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셨고, 오늘 그리고 피검사도 하고 왔어요. 이제 호르몬 수치나 이런 거 본다고. 그리고 토요일에 다시 와서 똑같이 한번 상태 보고 피검사도 하고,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수요일이나 목요일 뭐 그쯤 해가지고 이식하지 않을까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중에 이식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호? 오호래 이름이? 진짜? 오호?
엄마 가방 가져갈 거야?
가방? 테리 가방?
우리 토끼들도 다 잘 챙겨주고.
금비 안 넣어도 그만해.
몸에다가 묻겠다.
잠깐만.
모든 곳은 아프게 되었다. 초코, 쎄, 쎄. 초코는 뭐냐면 초코, 라는 라, 때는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쎄, 쎄, 쎄. 초코, 초코, 랄. 랄라가 이거잖아. 아니, 그냥 이거에서 손가락을 이렇게 돌.
뒤집어.
응.
옳지.
랄라. 초코, 초코, 랄라. 초코, 초코, 떼떼. 초콜라, 초코, 네, 초콜릿.
아이고, 예뻐요. 화장 잘하시네요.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아빠 사랑해요.
하트 해줘, 그러면. 히히히, 귀여워. 뭐야? 엄마 얼굴 보여줘봐. 오, 왔다. 디리리리리리리리리. 거기다 던질 거야? 태리가 빼서 던져줘. 훅 던져줘, 멀리. 어이구, 멀리 던져봐, 이번에는. 하나는 멀리. 아니, 훅 아니라 이렇게 멀리. 옳지. 이제 얘네가 어우러져서 뭐가 자라난대.
영아, 오랜만에 만났네.
조심해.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해.
영이?
응.
아니, 이따 기분이야. 고마이 가자. 콩나물, 콩나물도 먹어.
응. 그래, 그래. <gasps> 우와, 태리 진짜 대단하다. 우와.
맛있다.
음, 국물 더 먹어봐, 그러면.
입에 있는 거라.
응, 다 먹고 먹자.
<laughs> 뭐? 우와, 대단해요.
무슨한 창제도 찍찍찍 노래하는 춤춘다.
현재까지의 기록들은 돼 있거든요.
기록들은 그러면 여기
기존에 이제.